우리 격려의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금요일마다 뜨겁게 찬양해 주셔서 그, 어, 뜨거운 마음을 또 이어가려면 할렐루야 한번 크게 한번 해야 되겠죠. 그죠? 할렐루야 하면 아멘 한번 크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렐루야! 네, 자, 이게 손을 탁 들면서 아멘 해야 좀 이렇게 좀 부흥의 느낌 나지 않습니까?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자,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어, 제가 한 이 개월 간격으로 어, 기도에 대해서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것이 이제 액츠식 기도에 대해서 봤죠. 그래서 처음에 한 것이 A 해서 adoration 해서 찬양, 찬양 기도를 했습니다. 찬양을 언제 하느냐? 어, 평소에, 고난 때에, 또 승리 때에, 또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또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대해서 어, 찬양 기도를 해야 된다, 이렇게 했었죠. 그 찬양 기도를 드리고 난 후에 뭐를 하느냐? C, confession을 하는 거죠. 자백 기도. 그래서 어, 우리의 가진 죄악들, 또 어, 드러나지 않는 그런 마음속에 있는 죄까지도 하나님 앞에 내어놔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해야 될 게 T입니다. Thanksgiving. 그래서 감사기도. 사실 우리가 보통 우리가 앉아서 보통 기도하는 게 뭡니까? 주여. 그러면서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하면 한 오 분이면 다 사실 할 기도 다 끝나잖아요. 그러나 좀 수준 높게 이렇게 찬양기도 오 분, 자백기도 오 분, 감사기도 오 분, 이렇게만 해도 십오 분을 벌써 풍성하게 뭔가 하나님 앞에 큰 걸 바라지 않고 순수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이 S supplication. 네, 그건 그 다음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감사기도, 어떻게 감사해야 되는가, 무엇을 감사해야 되는가, 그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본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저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자, 이 본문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내용이죠. 이 부분을 통해서 어, 어떻게 감사해야 되는가, 무엇을 감사해야 되는가, 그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무엇을 가지고 감사해야 되는가, 어떨 때 감사해야 되는가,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분위기의 열세를 극복하고 감사해야 한다라는 거죠. 자, 내가 감사를 하고 싶어요. 근데 분위기는 전혀 감사할 분위기가 아니야. 나는 감사한데 주위 사람들은 감사를 안 해. 그런 상황에서 감사하는 게 쉽지는 않다라는 거죠. 그것을 군중심리라고 합니다. 자, 사마리아 사람과 나머지 아홉 명의 문둥병자가 있는데 어, 병의 고침을 받았어요. 얼마나 기뻐요. 그러니까 아홉 명이 어디로 갔습니까? 어디로 갔냐는 안 나오겠지만 와 기쁘다 하면서 어? 가족들한테 가야지, 친구들한테 가야지, 어? 아니면 뭐 놀러 가야지, 뭐 이러면서 막 자기 제갈 길로 가, 갔다는 거죠. 그런 아홉 명이 막 뿔뿔이 흩어지는데 거기서 갑자기 사마리아 한 사람이 난 감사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는다라는 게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사람은 분위기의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 한 두, 세 명 이상이 뭔가를 하게 되면 그것의 시야를 뺏기는 것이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군중 심리에 대해서 이게 잘 표현한 영상이 있어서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se folks who are entering, the man with the white shirt, the lady with the trench coat, and subsequently one other member of our staff, will face the rear. And you'll see how this man in the trench coat tries to maintain his individuality, but little by little, he looks at his watch, but he's really making an excuse for turning just a little bit more to the wall. Now we'll try it once again. Here's the candid subject. Here comes the candid camera staff, three of them at least. And, uh, this man has apparently been in groups before. Here's a fella with his hat on in the elevator. First he makes a full turn to the rear, and Charlie closes the door. A moment later, we'll open the Door, everybody's changed positions. Now we'll see if we can use Now we'll see if we can use group pressure for some good. Now, in a moment, on Charlie's signal, everybody turns forward. Notice, notice they take off their hats. And now, do you think we could reverse the procedure? Watch.
자, 여기 보면 어떻습니까? 예, 그 사람이 그냥 얼떨결에 사람들이 하니까 어, 그런가 보다 하고, 이렇게 돌아보니까 따라서 돌아보고, 저기 돌아보니까 저기 돌아보고, 모자 쓰니까 따라서 쓰고, 그것이 사람 심리다라는 거죠. 이 감사도 마찬가지예요. 감사를 다 하면 다 할 수 있는데 다 하지 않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감사하는 것은 참으로 어렵다라는 거죠. 제가 그 신대원 시절에, 이 신대원 때는 이제 교육전도사니까 집에 있는 시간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어머니도 일을 야간에 일하시고, 뭐 저도 방학 때 특별히 할 일이 없고, 그래서 이제 그 어머니와 이 드라마를 봤습니다. 이 드라마를 작정하고 이 파리의 연인부터 일 부부터 그 십육 부까지 쫙 다 보고, 겨울연가를 일 부부터 이십 부까지 다 보고, 아, 보통 재밌는 게 아니에요. 예. 근데 겨울연가를 봤으면 뭘 봐야 됩니까? 이 가을 동화를 또 봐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 가을 동화를 한번 어머니와 한번 보자. 근데 제가 참 이 영화나 드라마를 본 것 중에 아, 그렇게 눈물을 흘린 게 없어요. 거기에 배우가 누구 나옵니까? 예, 원빈도 나오고 송승헌, 문근영, 송혜교, 크, 완전 초호화 캐스팅이죠. 예. 이런 사람들이 이제 주역으로 나오는 가을 동화를 하는데, 저는 막 이 화 정도에서 상당히 눈물이 나가지고 막 눈물을 막 뿌리면서 또 엄마 옆이지만 크게 울 수도 없고 막, 막 이렇게 조용히 막 울, 벌벌 떨면서 우는데, 혹시 어머니도 우시나 하고 이렇게 어머니를 봤더니 계속 이빨만 쑤시더라고요, 이렇게. 예. 그러더니, 어, 하시는 말씀이, 송승헌은 언제 나오냐? 예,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어머니는 송승헌을 너무 좋아해서 송승헌에 관심이 있었지 스토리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예. 자, 그런데 이 가을 동화를 보는데 이 줄거리가 뭡니까? 이 문근영이 은서라는 이름으로 나오고 또 하나가 이 신혜가 있어요. 이 친구. 근데 이 친구, 이 문근영이는, 예, 은서는 부잣집 딸이고, 그와 같은 반이 신혜는 국밥집 딸이에요. 상당히 신분의 차이가 있죠. 뭐 신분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좀 이렇게 가정 형편상 은서는 너무나도 부유하고 또 신혜는 너무나도 가난한 집에서 태어난, 그래서 뭔가 극중에서 좀 비교가 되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런데 열네 살 되던 해에 아, 큰 사건이 일어나죠. 어떻게 됩니까? 이 뒤바뀌잖아요. 예. 알고 보니까 뒤바뀌었던 거예요, 부모가. 그래서 이제 은서가 갑자기 국밥집의 딸이 되고, 그리고 신혜가 갑자기 부잣집 딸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에 이 신혜가 상당히 은서에 대한 질투와 시기심과 막 혼자 부자라 가지고 잘난 척하고 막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갑자기 신분이 변화가 오니까 얼마나 신혜 입장에선 통쾌해요. 와, 내가 부잣집 딸이 됐다, 이런 변화가 된 거죠. 그래서 그 은서가 이전에는 도시락을 싸올 때는 부잣집 딸이었으니까 막 엄청나게 맛있는 반찬들을 막 싸왔겠죠. 그리고 막 반찬, 이 반 친구들에게 큰 자랑거리가 됐었는데 신혜는 반대로 반찬이 되게 초라하고 막 그랬었겠죠. 그러던 어느 날 신분의 변화가 오고 은서가 도시락을 싸왔어요. 근데 도시락을 딱 연 순간 이 옆에 있는 신혜가 약 올렸어요. 그 반찬이 뭐였냐? 머릿고기였어요. 하얀 머릿고기. 근데 그 하얀 머릿고기를 보고 신혜가 아이, 머릿고기네 그러면서 허? 뭐 이러면서 이렇게 비웃는 거예요. 근데 이 은서가 거기서 딱 갑자기 참 진지한 얼굴을 갖고 있죠. 그때 반 친구들도 다 보고 있는 거예요. 은서가 어떻게 반응하나. 딱 보고 있는데 거기서 은서가 뭐라고, 뭐라고 말하느냐. 갑자기 활짝 웃으면서 감사히 먹겠습니다 그러면서 막 이거 먹어요. 그때 드라마가 갑자기 음악 소리가 막 나오면서 화사하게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서 이 문근영이가 그때 국민 배우가 됐다라는 거죠. 예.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 감사히 먹겠습니다 하나의 드라마의 분위기가 반전되는 거예요. 그 감사히 먹겠습니다 그 한마디에 신혜가 갑자기 에 하면서 막 더 끓어오른 분노 막 그래서 분위기는 오히려 더 은서의 분위기로 가는. 정말로 참 문근영은 정말로 국민 배우인 것 같아요. 어떻게 그 한마디로 드라마의 반전을 일으키는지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끝까지 신혜는 질투예요. 계속 자신의 상황이 더 부잣집이 됐고 더 좋은 상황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은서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러면서 드라마가 계속 진행이 되죠. 그러면 제가 이 신혜를 보면서 느낀 게 그래서 네가 조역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은서를 보면서 그래서 네가 주역이구나, 그래서 네가 국민 배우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죠. 자, 그래서 상황이 안 좋은 상황, 분위기가 그 뭐 전혀 감사할 수 없는 상황, 그런 상황에서 감사하는 건 정말로 쉽지 않다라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남들이 다 감사하다고 할 수 없는 그 상황, 그때 감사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감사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분위기가 반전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 자신의 그 용기, 감사합니다 할 수 있는 용기, 그것이 정말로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십오 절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그죠? 그 중에 한 사람이, 열 명 있었는데 한 사람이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오히려 다른 사람들은 다 딴 데 가는데 큰 소리로 주님 막 하면서 전혀 분위기에 요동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진정한 감사를 하는 사람들은 분위기에 휩싸이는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뭐 한다고 신경 쓰는 사람이 아니에요. 오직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그것만 바라보는 사람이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어, 무엇을 가지고 어, 어떤 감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감사는 표현해야 한다라는 거죠. 자, 우리 십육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자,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서 감사했대요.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다 얘기하고 있어요. 그 미국의 에드워드 스펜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그 미국, 미국 그 북동부의 노스웨스트 대학이라고, 거기에 그 동문 중에 상당히 존경받는 동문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일을 했었냐면 천팔백육십 년도에 그 노스웨스트 대학 그 근처에 미시간호에서 이 여객선이 침몰했어요. 그때 이백팔십칠 명이 사망을 했죠. 근데 그때 그 사망할 그때에 이 수영 선수인 에드워드 스펜서가 수영을 해가지고 그 무태서부터 바다까지 팔백 미터의 거리였대요. 팔백 미터 거리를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이렇게 열여섯 번을 왔다 갔다 했대요. 열여섯 번을 왔다 갔다 하면서 열일곱 명을 구했어요. 대단한 거죠. 처음에 두 명 구하고 나머지 남은 시간에 한 명씩 했는지 몰라도 그 팔백 미터 거리를 왕복하면서 구했다는 게 대단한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여파로 인해서 너무나도 그 힘을 쓰고 통증을 막 크게 당해서 불구가 됩니다. 그래서 휠체어를 타게 돼요. 평생. 근데 그가 이제 여든한 살에 죽게 되는데, 여든 살 때 죽기 일 년 전에 한 기자가 어, 그와 그에게 가서 인터뷰를 했어요. 당신이 어, 그런 열일곱 명을 구해서 국민적인 영웅이 됐는데 어, 혹시 어, 그때부터 지금까지 가장 인상적인 사건이 있었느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정말로 인상적인 사건은 자신이 목숨을 걸고 열일곱 명, 열일곱 명의 생명을 구해줬는데 단 한 명도 나에게 찾아와서 감사하다고 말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예. 이것이 그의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서는 무엇이 아픔이었어요? 자신이 불구가 된 게 아픔이 아니라 감사하다고 찾아와서 인사를 안 했다라는 거예요. 그 응어리가 평생 남았다라는 거예요. 그게 가장 인상적이었다라는 거죠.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근데 마찬가지겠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일매일 수많은 은혜를 부어줘요.
이렇게 저렇게 보이지, 보이게 보이지 않게 우리가 사실 조금만 민감하면 느낄 수 있는 게 상당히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감사하지 않고 넘어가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주님께서 얼마나 섭섭하시겠어요. 야, 오늘 하루가 지났는데 내가 참 많은 은혜를 줬는데 너는 아무 감사도 안 하네. 그러면서, 그러면서 아주 코 골면서 잘도 자네. 이런, 이렇게 하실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평등하신 하나님입니까? 공평하신 하나님입니까? 공평하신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까? 네. 자, 평등하다라는 게 뭐죠? 평등은 내가 백을 주면 백을 받고 오십을 줘도 백을 받고 이런 건 평등이죠. 공평은 뭐냐? 내가 오십을 주면 오십을 받고 백을 주면 백을 받고 백오십을 주면 백오십을 받고 이게 공평한 거예요. 자, 여기 열 명의 문둥병자가 있어요. 자, 제사장에 가서 몸을 보이라 그랬어요. 다 고침을 받았죠. 다 갔으니까 다 고침을 받았어요. 자, 그런데 한 명만 와서 감사를 했죠. 감사한 자에게 뭘 줬어요? 구원이라는 선물을 따로 줬어요. 뭐예요? 공평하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평등하다 그러면 다 줬겠죠. 사마리아 사람 와서 인사했으면 그래 나머지 아홉 명에게도 구원을 줘 이렇게 했겠죠. 그러나 아니에요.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찾아온 그 사람에게만 구원을 따로 줬어요. 그게 바로 공평하신 분이다라는 거죠. 성경에서는 이 공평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 말씀하시는 구절이 또 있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육 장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 고린도 후서 구 장에도 나옵니다. 시작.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이로다. 자, 적게 심으니까 적게 거두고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둔다라는 거죠. 솔로몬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솔로몬이 그 왕이 돼서 이스라엘의 왕이 돼서 뭘 구했죠? 예, 옛날 성경에는 지혜로운 마음 주세요 했지만 요즘 성경에는 듣는 마음을 주세요 이거거든요. 근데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가지고 솔로몬아 그러면서 네 마음이 나에게 합하였다 그러면서 갑자기 지혜가 총명해지죠. 근데 우리가 그것을 보면서 야, 대단하다. 일천 마리 양 탁 바치고 나서 기도했더니 갑자기 지혜를 줬네. 예, 그러면서 와, 대단하다 이렇게 하면서 뭔가 이렇게 솔로몬이 기도를 했더니 갑자기 다음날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모르죠. 예, 자고 있는데 갑자기 솔로몬아 그러면서 번쩍 하면서 막 떨리는데 갑자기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지혜로운 솔로몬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laughs> 재판을 잘했는지 모르죠. 근데 정말로 그랬습니까? 정말로 솔로몬은 그냥 그렇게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지혜를 팍 줬습니까? 네. 근데 그것이 아니다라는 것은 성경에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우리 전도서 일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십삼 절 시작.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자, 이스라엘의 왕이 돼서 뭐를 했대요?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뭐예요? 솔로몬은 왕이 되자마자 엄청 연구한 거예요. 엄청 책 많이 보고 엄청 준비하고 자기를, 자기 관리를 엄청 힘썼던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지혜가 충만하게 됐다라는 거죠. 솔로몬이 그냥 왕이 되는데 헤헤 전 바보예요 막 이랬는데 갑자기 막 예배 드렸더니 변해가지고 이런 게 아니라 원래 솔로몬은 원래 책을 많이 봤다니까요. 원래 연구를 많이 하고 원래 지혜를 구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노력을 아시고 그걸 이미 솔로몬의 삶을 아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야, 네가 평소에 책도 많이 읽고 네가 참 공부도 많이 하고 네가 참 연구도 많이 하는구나. 그러던 차에 네가 기도까지 하니 정말로 내가 너에게 큰 은혜를 주마 하면서 지혜로운 마음을 줬다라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우리가 무엇을 할 때 어, 내가 얼마나 하나님께 드리느냐, 그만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다라는 거죠. 무엇이든지 마찬가지예요. 나의 재능이든 재물이든 나의 감사의 표현이든 뭐든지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드리느냐에 따라서 그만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사람에게는 더 특별한 은혜를 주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공평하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지 않으면 표현하지 않은 만큼 하나님께서 인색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내가 감사를 표현하면 표현한 만큼 하나님께서 그 표현의 값어치대로 은세를, 은사와 은혜를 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늘 감사를 아끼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어떤 순간에도 늘 감사를 외치는 우리 귀한 동춘교회 성도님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셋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영혼의 구원을 감사해야 한다. 네. 자, 우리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자, 사실 이게 핵심이죠. 자, 문둥병자에게 문둥병이 고쳐지는 건 한순간이잖아요. 그죠? 문둥병이 고쳐져서 만약에 이 사람이 마흔 살에 고쳐졌다. 그럼 죽을 때까지 한, 그 당시 때 뭐 조금 사니까 육십 살까지 산다 그러면 이십 년 문둥병 고쳐서 사는 건데, 이 사람은 어땠어요? 구원을 받았으니까, 영원히 구원을 받았으니까 영생을 얻은 거예요. 크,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것만큼 큰 은혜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정말로 감사해야 될 것은 뭐냐? 영혼의 구원. 내가 구원받은 것, 그것을 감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매 순간에도 야, 내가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내가 주님의 은혜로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구나. 그것만 막 붙들고 살아도 평생을 사실 다 살 수 있어요. 근데 자꾸 그것을 잊어버리고 땀만 품으니까 막 불평불만하는 거지, 사실 이 영혼의 구원 이 하나만 붙잡아도 평생을 기쁘고 즐겁게 살 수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 엠비씨에서 느낌표라는 프로그램 아십니까? 이전에 이천오 년도에 했던 프로그램인데 거기서 안구를 기증해주는 이 프로그램이에요. 안구를. 그러니까 눈을 뜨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안구를 어떻게 기증받아서 눈을 뜨게 해주는 되게 유익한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서 한, 한 분이 이제 눈이 안 보여요. 막 그래가지고 계속 이제 눈이 없어서 되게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는데 엠비씨에서 안구 기증자를 이렇게 구해서 눈을 딱 줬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얼마나 감격스러워요. 그래서 안구 기증을 다 받고 붕대를 다 풀고 나서 이경규가 그랬어요. 눈을 뜨세요. 눈을 뜨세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눈을 뜨세요. 눈을 뜨시라니까요. 눈을 뜨세요. 막 여러 번 하니까 이 사람이 아까워서 못 뜨겠어요. 이런 말을 해요. 아까워서 못 뜨겠다고. 이 눈이 너무 귀해가지고 뜰 수가 없대요. 너무 감격이 스러워서 이 지금 내가 지금 처음 보는 이 사물이 정말로 귀한 것인지 좀 아껴서 보고 싶다고 막 그러면서 눈을 뜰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경규가 아 제발 뜨라고, 얼마나 기쁜데 왜 못 뜨냐고, 계속 볼 수 있다고 이제는 막 그러니까 이 사람이 싹 실눈을 딱 뜨는 거예요. 아 보이네요 막 그러면서 아, 그때 또 음악이 또 막 그러면서 아주 감동의 도가니가 딱 있죠. 자, 그러면서 그 사람이 이 고백하는 게 뭐였냐? 나에게 눈을 준 그 사람의 정성이 있는데, 나에게 눈을 준 그 사람의 그 헌신이 있고 사랑이 있는데 내가 어떻게 아무거나 볼 수 있겠습니까? 나는 이제 이 눈을 가지고 정말로 좋은 것만 보고 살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했어요. 자, 이 사람은 어땠습니까? 눈이 없었는데 눈이 생겼어요. 얼마나 감사해요. 매 순간마다 그 눈만 생각하면 다른 거 뭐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보게 됐다는 그 하나 사실만으로도 기쁘게 살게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도 그래야 된다라는 거죠. 구원을 받은 그 사실, 그거 하나만 생각해도 막 가슴이 떨려오고 막 그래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그 작은 거, 하찮은 거, 막 그거 안 된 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그러는데 구원에 비하면 정말로 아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구원을 주신 하나님이 그 외에 다른 것 안 주시겠냐라는 거죠. 자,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저 이 말씀 참 좋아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모든 사람을 위해서 줬는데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안 주겠냐 이거예요. 자, 그 예를 제가 잘 드리기 위해서 샘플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자, 남자친구가 우리 아가씨에게 예물을 선물합니다. 자, 포장지를 뜯어서 미정아, 우리가 만난 지 삼백 일째야. 예. 제 아내입니다, 미정이. 예. 자, 이게 뭔지 아니? 딱 그러면서 자, 짜잔 했더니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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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죠. 예. 어머 어머 이거 얼마짜리야? 어, 이거 별로 비싸지 않아. 삼백만 원짜리야. 딱 이렇게 하면 어머 어머 막 그러면서 되게 좋아하겠죠. 자, 그러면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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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참 이렇게 좋아하다가 그러다가 갑자기 그 미정이가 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 그런데 오빠 오빠 나한테 부탁이 하나 있어. 아, 오빠한테 부탁이 하나 있어. 들어줄 수 있어? 네. 뭔데 얘기해봐. 어. 아, 이거 어려운 건데 들어줄 수 있어? 네. 뭐 얘기해봐. 어. 그러니까 미정이가 하는 말이, 오빠 이 팔찌 케이스 좀 주면 안 될까? 네. 그러면은 제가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이거? 이거 안 되는데? 어, 이거 비싼 건데, 이거, 이거 귀한 건데, 막 이건 안 돼. 그럽니까? 이게 삼백만 원짜리거든요. 요 케이스 삼백 원짜리입니다. 네. 요걸 안 주겠습니까? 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다가 미정이가, 아, 오빠, 오빠 부탁이 하나 더 있어. 어, 뭔데? 오빠 혹시 포장지 하나 줄 수 있어? 어. 그러면 제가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아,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이뻐가지고, 이게 문이 이뻐가지고 내가 절대 이건 안 돼, 이건. 예. 팔찌 열 개 줘도 이건 안 돼. 이럽니까? 아니죠. 옛다 가져라. 이것도 삼백짜리고 이게 삼백 원짜리고 이게 삼십 원짜리인데 옛다 하면서 이렇게 주겠죠. 그죠? 예. 막 주겠죠. 예. 마찬가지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은 이거예요, 이거. 예. 우리가, 어, 예. <laughs> 우리가 이 구원받고 막 기뻐하는 그 상황에서 우리가 달라는 건 뭐예요? 이거, 이거 껍데기 달라고. 껍데기 주세요! 껍데기! <laughs> 포장지 주세요! 그죠? 우리가 구하는 게 다 그거예요. 구원 외에는 다 그런 거라니까요. 주님 뭐가 돼야 되는데 뭐가 돼? 다 이거, 이거, 이거. 요런, 요, 요런 거, 요런 거. 포장지 부스러기 들고, 아, 주여! 막 그러고. 그러다 포장지 하나 얻었다고 좋아하고, 아, 이렇게 기뻐하고, 막 케이스 얻었다고 막 좋아하고, 이거 가지고 자랑하고 막. 예, 그런 거나 마찬가지다라는 얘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은 너무나도 크다라는 거예요. 너무나도 커서 그 외의 거는 너무나도 사실은 구원의 하나님을 감사하면 알아서 주시는 것들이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할 것은 뭐예요? 이걸 기뻐하면 되는 거예요. 예, 미정이가 이걸 기뻐하면 어, 이건 너 가져 이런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마찬가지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이 다른 것을 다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무엇만 하면 돼요? 구원에 감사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 날 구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내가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나를 인도해 주신 너무 감사합니다. 그 감격 가운데만 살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주신 하나님께서 이런 거 다 주신다라는 거죠. 우리가 그것을 믿을 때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평안과 안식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감사에 대한 첫 번째, 어떤 분위기의 열세를 극복하고 감사를 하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감사를 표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계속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늘 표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영혼의 구원, 내가 구원받음을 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감사를 늘 연습하시고 늘 하나님 앞에 아뢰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누리게 되시는 우리 귀한 동춘교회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을 주셨는데 우리는 되게 작은 일로 불평불만하고 하나님께 원망을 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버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으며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하루하루 동안에 우리에게 주신 은혜들을 늘 감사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매 순간마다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